첫 번째 달려볼까요? 예, 신지 문원 상견례 후폭풍입니다. 아, 어제 오늘 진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자, 혼성그룹 코요태 신지 씨 결혼 소식을 놓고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일단 전해주시죠.
네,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이 논란의 주인공 바로 가수 문원 씨입니다. 한 라디오 방송을 통해 그룹 코요태의 멤버 신지 씨와 연인으로 발전한 뒤 내년 상반기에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요. 신지 씨가 어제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예비신랑 문원 씨와 코요태 멤버들이 만나는 모습을 공개하면서 이 논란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문원 씨는 사실 결혼을 한 번 했었다면서 딸도 한 명 있다는 사실을 밝혔는데 이 얘기를 들은 김종민 빽가 씨가 당황해하는 모습이 담기기도 했습니다. 이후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많은 이들이 결혼을 반대하는 상황인데요. 누리꾼들은 결혼 이력이나 딸의 존재보다도 영상에 드러난 문원 씨의 태도를 지금 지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신지 씨를 이 친구 혹은 신지 씨의 본명인 지선이로 낮춰 부른 점, 또 자신도 가수면서 신지를 몰랐다며 코요태를 잘 모른다는 식으로 말한 점, 또 상견례 자리에 트레이닝복을 입고 오려고 했던 점 등 문원 씨의 태도가 무례하다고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말이죠. 어떤 상황이냐면요, 박 변호사님.
네.
이 대국민 사기 결혼의 대명사 왕진진 낸시랭 씨 결혼 사건, 그리고 전청조 남현희 씨 결혼 발표 해프닝까지 소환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좀 폭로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문원의 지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결혼하지 말라, 결혼을 신중히 하라, 신지 씨 이렇게 폭로하고 있는데 그중에 특히 전처의 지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누리꾼이긴 한데요. 이혼 사건 기록을 한번 살펴봐라, 놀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과거에 개명을 좀 많이 했대요. 이름을 3번 바꿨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더 문제가 되지 않느냐라고 하고 또 한 측면에서는 군생활 같이 했다고 밝힌 또 누리꾼이 있는데요. 저 사람 때문에 군생활 너무 힘들었다. 결혼 신중하라 라는 말까지 또 글까지 올렸다고 합니다. 이 신지 소속사에서는 이제 진위를 좀 따져보겠다, 밝혀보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네, 이 신지 측근에 따르면 소속사가 그 전에 전혀 몰랐던 것처럼 이렇게 보인다라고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아, 따져보겠다고 했어요?
알다시피 코요태, 대한민국 대표 혼성 그룹 아니겠습니까? 신지, 아주 똑똑하고 아주 노래 잘하는 아주 훌륭한 가수인데 일단 예, 방송을 같이 몇 번 했었습니다.
아, 박 변호사님 개인적으로 좀 친분이 있으시죠?
그래서 팬들이 걱정하고 아마 저는 잘 본인이 판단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저는 조금 여기 그 문원 씨라는 분이 하신 말씀 중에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가수 신지를 잘 몰랐다, 누군지. <clears throat>
뭐 외국에 있었나요? 외국에서도 알 건데요.
그러니까요.
노래 너무 유명한 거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왜 그런 의도로 얘기한 건지 그런 것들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박서준 게장 식당의 손배소입니다. 자, 배우 박서준 씨가 최근 법적 분쟁에 휘말렸다는 소식이 들렸는데요. 세상에. 자, 그런데 그 법적 분쟁의 대상이 바로 도둑, 밥도둑, 게장 맛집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배우 박서준 씨가 여주에 있는 한 게장 전문 식당 주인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사실이 밝혀져서 화제입니다. 이 식당은 2018년 박서준 씨가 출연했던 드라마인 김비서가 왜 그럴까의 촬영 장소를 제공한 곳인데요. 이 드라마에서 박서준 씨가 이 극중 여자친구인 박민영 씨의 가족에게 호감을 얻기 위해서 간장게장을 저렇게 맛있게 먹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이 가게에서 이 장면들을 캡처해서 박서준이 간장게장 폭풍 먹방한 집, 박서준도 먹고 반한 게장 맛집 이런 문구와 함께 홍보를 해왔던 겁니다.
아, 이 장면을 걸어놓고
네, 맞습니다. 5, 6년 동안 식당 안팎에 이런 문구가 쓰인 현수막을 게시할 뿐 아니라 네이버 검색 광고까지 집행을 했다고 하는데요. 저렇게 버젓이 박서준 씨 얼굴도 함께 나오고 있잖아요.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박서준 씨가 식당 주인을 상대로 동의 없이 초상권을 침해했다면서 재산상 손해액이 약 60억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식당 영업 규모와 제반 사정을 고려해서 소송에서 6천만 원을 청구한 걸로 알려졌는데요. 식당 측은 드라마 협찬사의 홍보에 드라마 사진이 이용되는 건 거래 관행이라면서 손해배상 책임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저희 진행 PD가 저 식당에 가본 적이 있다고 지금 맛은 있다라고 일단 개인적인 <laughs> 의견을 밝혔는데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박서준 씨 CF 출연료가 5억 원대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5년 이상을 법원 판단 어떻게 나왔을까요?
뭐 법원에서는 허락 없이 성명이나 초상을 이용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박서준 씨가 일부 승소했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다만 이 식당 규모가 비교적 영세적인 거를 감안해서 손해배상 액수는 500만 원으로 제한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마도 박서준 씨 소속사 측에서 돈을 받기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이런 행위를 막겠다라는 의미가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양 변호사님, 그런데 5년간 500만 원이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몸값 5억 원인 배우라면 아, 이거 이 게장 맛집 이거 완전 수지 맞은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5년간 그 보통 몸값이 나올 때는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TV에 나간다거나 전국적으로 홍보를 할 때 그 금액을 5억 정도로 잡는 거지 저 식당에서 예를 들어서 5억 주라고 하면 쓸 리가 없잖아요.
아하.
뭐 그런 것까지 법원에서 다 감안을 한 거겠죠.
예. 그렇군요. 자, 좋습니다. 다음 이어가죠. 자, 키오스크를 통째로. 자, 새벽 시간 무인 매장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 제보 영상 보시죠. 자, 무인 매장에 들어선 남성. 자, CCTV를 딱 먼저 보더니 점프해서 한번 툭, 툭. 아이, 높게도 달아났네. 자, 포기합니다. 키오스크로 몸을 휙 돌려서 연장을 꺼내서 지금 나사를 빙글빙글. 근데 아무리 돌려도 덮개가 안 열려. 자, 그러니까 포기했어. 또 공구를 끼워넣고 밖으로 나갑니다. 자, 그런데 잠시 후에 다시 또 들어오네. 자, 망치를 갖고 왔어요. 자, 으라차차차차차차차차.
하지만 절대 안 열려. 자, 안 열려, 안 열려. 자, 그러다 기계를 저렇게 흔들흔들하죠. 무게를 재보는 듯. 자, 뒤에 있던 전선을 뚝 절단. 자, 으짜차차차차 키오스크를 통째로 들고 나갑니다. 박 변호사님, 무인점포 도둑들 방송만 언 3년째 통째로 들고 가는 놈은 저놈이 처음입니다.
예. 처음이고요. 이 간이 좀 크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끈기가 있다고 해야 되나요? 뭐 그건 알 수는 없는데 일단은 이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경북 구미에 있는 가게인데 이렇게 지금 새벽에 들어가지고 이 키오스크 절단을 시도하다가 실패한 후에는 아예 전선을 끊은 다음에 키오스크를 들고 나가는 모습이 지금 보입니다. 자, 그 때문에 뭐가 발생했냐면 합선이 있었고요.
아이구야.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버렸습니다. 손해가 어마어마합니다. 폐기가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저것을 들고 간 다음에 풀숲에서 돈을 빼내고요.
예.
키오스크는 버립니다. 80만 원 정도 현금을 빼가고요. 매장 주변에 수풀에 이걸 버리고 사라졌습니다.
팀장님, 저 녀석은 무조건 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제보자 같은 경우에 그날 아침 오전 7시경에 주민들이 신고를 해서 경찰이 이제 연락 갔기 때문에 재산 피해를 알았기 때문에 저 절도범은 좀 경찰에 신고가 됐고 경찰에서 소재를 추적해서 검거할 것 같은데요. 피해 상황을 보니까는 키오스크 저 자체가 380만 원이라는 거예요.
헉.
그리고 아까 전선을 끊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는 그 아이스크림 같은 게 녹았어요. 그 피해가 200만 원 정도. 그다음에 CCTV를 수리하는데 20만 원 정도. 그리고 중요한 거, 키오스크 안에 80만 원 정도의 현금이 있었던 거예요. 680만 원 정도의 재산 피해를 났는데 일반 절도 같은 경우에는 6년 이하 징역이나 1,000만 원의 벌금인데 야간 건조물 침입 절도이기 때문에 새벽 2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피의자를 검거하게 되면은 3년 이상의 유기징역을 취할 건데 경찰에서는 필히 추적을 해서 검거한 다음에 엄정한 처벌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을 가보죠. 아직은 초조한 신입사원입니다. 자, 집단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신입사원이 된 20대 후반 여성입니다. 평소 원하던 회사에 어렵게 입사했고 누구보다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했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선배들이 툭 던지는 말이 제 가슴에 비수로 꽂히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아침 회의에서 업무 얘기를 할 때 대뜸 제게 열심히 안 하네? 라며 툭 던지는 겁니다. 저는 당황해서 혹시 제가 어떤 부분에서 더 노력해야 할까요? 알려주시면 개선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었는데요. 선배들은 그저 애매모호한 웃음을 지으며 신경 쓰지 마라 얼버무리더라고요. 제가 아직 신입이라 업무가 많은 편이 아닌데도 나름 직접 일을 찾아가면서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대체 뭐가 잘못인지 감도 안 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문제는 바로 출퇴근 시간입니다. 저희 회사는 원래 워라밸을 중시하고 정시 퇴근을 권장하는 분위기인데요. 그럼에도 저는 평소 30분 일찍 출근해서 남들보다 더 빨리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퇴근할 때가 돼서 선배들이 왜 안 가냐? 재촉을 하기도 하고 딱히 남은 업무도 없어서 몇 번 정시에 맞춰서 퇴근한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막상 제가 정시 퇴근을 하고 나면 다음날 선배들이 요즘 젊은 친구들은 칼퇴하네. 우리 때는 선배가 갈 때까지 앉아 있었는데 말이야. 라면서 한마디씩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점점 내가 정말 열심히 안 하고 있나 자존감도 낮아지고 선배가 가라고 해도 눈치껏 앉아 있어야 하는 건가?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하는 건지 혼란스러워져서 퇴사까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대체 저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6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채팅창에 OX로 먼저 참여해 보시죠. 먼저 사연자입니다. 박지훈 계장님, 어제 저녁 5시 58분쯤엔 분명 그러셨잖아요. 하은 씨 왜 안 가? 빨리 가서 데이트도 하고 그래야지. 저는 계장님을 존경하니까 말씀대로 2분 안에 다 챙겨서 6시 땡 퇴근했죠? 그런데 아까 점심 식사 때 하은 씨는 참 순수하다 하면서 먹이셨죠? 아, 어쩌라고. 어느 장단에 춤을 추라고 동그라미. 아, 좋습니다. 자, 다음 직장 선배예요. 이봐요, 하은 씨. 아, 눈치 챙겨. 이건 세대 문제가 아니라 센스 문제야. 자기 말이야, 중국집 가서 부장님이 시키고 싶은 거 다 시켜 했을 때 어떻게 할 거야? 저 사장님 탕수육 중짜요. 봐봐, 이거. 그게 문제야. 부장님이 시키는 걸 보고서 시켜야지, 이 사람아. 그게 사회생활인 거야, X.
<laughs> 제가 댓글을 보다가 놓쳤는데 어떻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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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런 거 없어요.
어떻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팀장님부터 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MZ세대라고 하는데 선배들이 사실은 그 시키는 대로 했다고 해서 문제가 됐는데 이 여성 보니까 출근 시간에 30분 먼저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배들이 퇴근을 안 하냐 하니까 했는데 요거 그냥 관계없어요. 선배들이 뭐라 하더라도 원칙대로 하게 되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선배들이 뭐라고 하는 것 때문에 퇴사, 아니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보기에는 소신 있게 정시 퇴근, 정시 출근하고 정시에 퇴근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박 변호사님.
이게 뭐 왜 잘못한 거냐의 질문을 한 거잖아요. 잘못한 게 없고요. 뭐 선배들이 눈치 주는 거를 뭐 그것이 잘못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실제로 요즘에 뭐 출퇴근 시간 가지고 판단하는 것도 그렇고 정 그게 문제가 된다 그러면 얘기를 해야 되고요. 퇴근 시간 넘어가면 야근이 되는 겁니다. 그 야근 수당이나 이런 거 다 연결되기 때문에 그런 거 가지고 위축될 필요 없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양 변호사님.
저는 두 분하고 의견은 조금 달라요. 뭐냐면 사실 이런 거 보면요, 뭐 옛날이랑 많이 달라졌다고 하는데 크게 안 달라진 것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뭐 저도 30년 전에 이 신입사원 때도 저런 갈등을 좀 했었는데 선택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회사의 문화에 적응해 가면서 그 안에 그 문화에서 커가는 쪽으로 성장을 할 건지 아니면 선배들이 뭐라고 하든 회사 문제가 어떻든지 간에 제 자리를 그냥 자기 스타일로 밀고 나갈지. 다만 요즘에는 그나마 다행인 게 그렇게 자기 스타일로 밀고 가더라도 중요한 건 결과가 좋다라고 하면 그 스타일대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과정보다 결과가 더 중요한 거 한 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회사에 녹아들고 싶으시면 불합리해 보이더라도 눈치도 보긴 봐야 돼요, 솔직히.
자, 김하나 아나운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의견보다 본인 의견 듣고 끝내죠.
아, 사연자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 댓글을 보다가 <laughs> 근데 사회생활을 해보니까 <laughs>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선배들도 나름의 사연이 있을 때가 <laughs> 제가 지금은 선배가 됐습니다.
거 봐, 눈치 보잖아.
선배들도 나름의 이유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 속으로는 아끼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힘들면 나중에 진짜 사건 반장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밥 한 끼라도 사드리겠습니다.
자.